RKF-1000은 설정한 유량 및 유속을 일정하게 유지하여 환자의 소화기관에 경장 영양제 또는 영양보급제 등을 투여하는 경장 영양 주입 펌프입니다. 전면에는 동작 상황을 보여주는 LCD 화면과 적색과 녹색 두 개의 LED가 있으며 9개의 버튼으로 조작할 수 있습니다. 화면에는 안전도어 잠금 장치와 어댑터 연결부가 있으며 상면에는 클램프 상단 고정부가 있습니다. 그리고 후면에는 클램프 고정홀이 있습니다. 펌프의 내부는 약물 이송을 담당하는 롤러와 튜브가 설치되는 튜브 고정 가이드가 있으며 폐쇄 감지 센서와 공기 감지 센서, 자유흐름 방지 모듈 삽입구가 있습니다. 클램프는 클램프 노브를 돌려 스탠드에 고정합니다. 클램프와 펌프의 연결부를 결합한 뒤 밀착하여 클램프 결합 노브를 돌려 고정합니다. 어댑터는 펌프 하단의 단자에 끼웁니다. 전원 버튼을 눌러 전원을 켭니다. 프라임 버튼을 눌러 펌퓨툰을 실행합니다. 하단부의 잠금 장치를 손가락으로 들어올려 안전도어를 엽니다. 튜브 세트의 자유흐름 방지 모듈의 안전탭을 제거합니다. 튜브 방향에 주의하여 펌프 내부의 가이드를 따라 손으로 눌러주어 설치하고 롤러 부근에서는 롤러에 닿을 정도로 당겨주어 설치합니다. 튜브 설치가 끝난 후 안전도어를 닫습니다. 영양액 용기와 튜브를 연결 후 프라임 버튼을 눌러 튜브 내부에 약물이 가득 찰 때까지 약물을 충진합니다. 튜브 설치 전 자유흐름 방지 모듈의 안전핀을 누르는 방법으로도 튜브 내부의 약물을 충진할 수 있습니다. Rate dose 버튼으로 주입 속도와 목표 주입량을 선택하고 Up down 버튼으로 설정합니다.
Run Stop 버튼을 눌러 주입을 시작합니다. RKF-1000은 알람 발생 시 LCD 화면 표시와 함께 알람음을 발생합니다. 환자 측이 막혔을 경우 환자 측 막힘 알람이 발생합니다. 영양액 공급 측이 막혔을 경우 공급 측 막힘 알람이 발생합니다. 튜브 내부에 공기가 발생했을 경우 에어 알람이 발생합니다. 작동 중 안전 도어가 열렸을 경우 door open 알람이 발생합니다. 튜브를 설치하지 않고 작동했을 경우 no tube 알람이 발생합니다. 배터리 전원이 부족할 경우 low power 알람이 발생합니다. 기계의 내부적 고장이 발생했을 경우 시스템 에러 알람이 발생합니다.